여기는 강아지 식기류 있고요. 인테리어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스피커도 들여놓고 거울도 새로운 걸로 바꾸고 텔레비전은 그대로 있고 이 장이 이쪽으로 왔어요. 그리고 부엉이가 여기에 있고요. 저희가 키우는 식물 애기가 있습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금전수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에는 우리 바냐의 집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접이식 테이블이 있고요. 여기 컴퓨터 하는 곳. 제가 여기를 스튜디오 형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즘 네일에 빠져가지고 여기 네일이 이렇게 쭉 있어요. 다 웨이크메이크 제품이고요. 조명은 이렇게 쓰고 있고 여기에는 원래 있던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거울이 있고요. 조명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브러쉬를 넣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불을 켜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느낌의 스튜디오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정말 수첩 적어야 되는 것들 이렇게 다 있고요. 아이패드는 너무 오래돼서 사용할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조명, 컴퓨터 있고요. 여기는 빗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거 입욕제인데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어요. 화장실에 놓으면 곰팡이 쓸까봐 여기다 갖다 놓고 목욕하고 싶을 때 이거 풀고 목욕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펜 종류가 가득 들어있고요. 이렇게 와서 여기는 이제 마무리됐고요. 여기가 제가 자는 곳. 제가 자는 곳은 모든 준비가 완료되어 있어서 한번 올라가면 절대 내려오지 않아요. <laughs> 여기는 약이 있고, 여기 잘 때 여기다가 안경을 놓고 립밤을 바르고 핸드폰을 보고 가습기를 틀고 <laughs> 저기 보이는 부엉이 조명을 켜고 누우면 아주 안락한 저의 침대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마스크, LED 마스크를 또 하게 되면 아주 포근하게 잘 수 있어요. 한번 올라오면 진짜 잘 내려가지 않게 되는 마법의 벙커 침대입니다. 그리고 짠! 원래 여기에 옷걸이가 없었는데 옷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옷걸이를 이렇게 갖다 놓게 됐고요. 일단 원래 저번에 생일 언박싱에 이게 설치가 안 돼 있는 상태로 끝났잖아요. 이게 설치해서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책들이 가장 많고요. 상기도 있고 가습기도 있고 이 키보드도 여기다가 놨고 여기 제가 좋아하는 부엉이 놓고 여기는 제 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바냐 칭찬용 간식이에요. <laughs> 쉬 패드에다가 싸면 칭찬으로 간식을 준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옷걸이가 있고요. 원피스나 긴 종류가 여기에 거의 다 걸려 있어요. 이쪽도 옷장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위에는 거의 겨울옷, 밑에는 블라우스나 셔츠 이런 간단한 옷들이 들어있습니다. 이쪽은 이불장, 이불들이 들어있어요. 제가 이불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불이 진짜 많은데, 여기는 잡동사니, 그냥 패드도 있고 가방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진짜 엄청 많이 있죠. 이게 끝이랍니다. 저의 방. 왜냐면 왜 이걸 다시 찍게 되었냐면요. 이제 여기를 이제 곧 떠날 예정이에요. 이 집을. 그래서 영상으로 또 남겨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워머입니다. 이거 불 켜면 여기 안에 향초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향초가 들어있는데 이게 녹으면서 향이 발화되는 거여가지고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잘 쓰고 있는 피카라는 브랜드의 향초입니다. 여기는 쓰레기통이랑 <laughs> 제가 기초 화장품 하는 곳입니다. 기초 화장품은 별거 없어요. 화장솜, 핸드크림은 자기 전에 꼭 바르고, 리무버.
토너, 로션, 에센스. 아직까지는 그대로 거의 비슷하게 쓰고 있고 이거 하나만 바뀌었어요. 크림. 이거 오아시스 퓨어멜로의 오아시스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이거를 듬뿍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주 수분이 뽕뽕하게 차올라서 너무 좋고, 여기는 반야 산책, 반야용품이 들어있고, 여기에 숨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러멜입니다. 이건 마이크인데 별로 잘 쓰진 않고요. 여기는 머리랑 반야 간식이랑 막 섞여 있어요. 반야 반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룸투어는 끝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저의 소중한 기억으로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